하면 되는 거죠. 안녕하세요. 르미르미 예르미입니다. <laughs> 좀 있으면 성인이 되는 열아홉 점 구구구구 살이고요. 저는 현재 수원에서 여고를 다니고 있고요. 방금 전에 제가 대학교 합격 통보가 왔는데 철학과에 <laughs> 합격을 하게 되었어요. 뷔티크 촬영 현장에 왔는데 <laughs> 되게 설레고 빨리빨리 일하고 싶고 앞으로도 오래 뵀으면 좋겠고 저의 평생 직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대형마트를 가도 전자기기 있는 코너를 굉장히 좋아해요. 핸드폰도 많이 보는데 삼성 홍보대사 같긴 하지만 엘지보다는 그래도 삼성께 훨씬 낫다고 생각하거든요. 노트 펜 붙잡고 쓱쓱쓱 해보고, 그리고 엣지 나온 뒤로는 측면이 너무 느낌이 좋아가지고. 근데 제가 아이폰에는 조금은 문외한이어서 아이폰은 제가 좋아하는 제품이 그 에스이, 그건 디자인이 예뻐서 그건 하나는 좋아하고 있습니다. 나오는 거 확정된 것 같던데
나오면은 근데 살 거예요?
사진 않을 거예요. <laughs> 왜냐면 전 카메라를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에스이는 카메라 화질이 너무 떨어져서 예쁘긴 예쁜데 정말 너무 작아가지고 동영상 같은 거 볼 때도 메리트가 없다고 생각을 해서 사는 거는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 <laughs>
일단 제가 삼성을 선택한 이유, 그, 그 중에서도 노트는 펜이 맞아요. 저는 그런 패드보다는 그냥 한 손에서 해결할 수 있는 노트가 낫다고 생각을 해서 노트는 정말 제가 갖고 싶었거든요. 중고로도 노트 팔을 살까 찾아보던 중에 텐을 사게 된 거고, 엘지보다 삼성이라고 한 이유는 엘지 거는 보면 디자인이 그냥 별로예요. <laughs> 저랑 안 맞아요. 별로예요. 그냥 홈 화면부터 별로인 것 같고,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항상 엘지 거를 썼을 때 고장이 났어요. 금방 고장이 나요, 정말. 제가 원래 고장을 잘 내기도 하지만 <laughs> 그냥 엘지 거는 저랑 안 맞다고 생각을 해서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일반화를 시키기는 좀 힘들지만 경험이 있으면은 그 브랜드를 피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어때요? 테크 유튜브라는 게 좀 생소하잖아요.
그렇죠. 다른 이제 리뷰도 많은데 여기는 좀 전자기기 위주로 다루잖아요. 일단 좋은 점은 신제품 나왔을 때 아 이게 스펙을 일단 알아보고 사야 되니까, 블로그 같은 거 보면 글로만 돼 있으니까 이게 실제 사용 후기를 모르겠다 싶을 때 딱 보면 좋은 것 같다.
저희 채널 좀 봤어요? 아, 안 봤다는 거네.
<laughs> 아유, 아유, 몇 개 봤습니다. <laughs>
앞으로 또 예르미님 많이 또 응원해 주시고요.
예르미.
인사할까요?
안녕.